자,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. Shadow Hiding 배웠습니다. 배웠는데 빡테가 전섭 최초로 배웠다 그러더라고. 그럼 나는 이제 전섭 두 번째인데 빡테 얼마에 배웠어요, 여러분들? 28,000 다이아? 이 일반 스킬을? 빡테가 돈이 많은가 보다. 아, 그런 친구였구나. 몰랐지. 저는 근데 저도 솔직히 싸게 배우진 않았어. 28,000보다 싸게 배웠는데 근육반님한테 처음에 나한테 2만 부르더라고. 그래갖고 내가 야, 이 형이 나를 흙으로 봐도 한참 흙으로 보는구나. 그래갖고 그냥 만다이아 후려쳤지. 나 딴에는 많이 후려쳤어. 만다이아에 배웠다? 샀어. 아, 좀 더 후려칠 걸이라는 그런 후회가 좀 남더라고요. 만다이아에 샀습니다. 만다이아에. 근데 이것도 솔직히 여러분들 비싼 거예요. 근데 컨텐츠 하려고 BJ니까 산 거지. 비싼 거야, 이거. 비싼 거야. 그렇게 좋은 스킬이 아닙니다. 일단 배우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배웠어요. 자, 이제 미구현된 파이널 번 빼고 신화 스킬 빼고 올마입니다. 다크엘프의 진심인 진심 도다엘. 오늘은 이제 심층적으로 분석할 건 아니고 잠깐만 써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써볼게요. Shadow Hiding 있습니다. 요렇게 반투명이 됩니다. 꼬릉이 형 나 좀 때려줘봐. 때려지네. 꼬릉님 타겟팅 풀리는지 한번 봐주세요. 평타 때려주세요. 평타. 평타 치고 있을 때 내가 hiding을 촉!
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.
개구대기 스킬. <laughs> 씨부레 타겟팅 해제 안됨. 개구대기 스킬. 아, 이거 뭐야. 제가 예전에 다크엘프 처음 소개할 때 이거 나오기 전에 리부트 때 클래스케어 때 이거 타겟팅 해제 될 거다 예상했잖아요. 반투명 효과라서 안 되네요. 일단 저는 중립이기 때문에 저한테 한정으로는 전투할 때 쓸 수 없는 구대기. 왜? 중립 전투는 마신이라든지 저기 지배탑이라든지 오만의 탑 고층이라든지 이런 데서 전투가 일어나지가 않아. 어디서 일어나냐? 20번, 6번, 4번 몬스터들 구데기인데 이런 데들 여기서 blind hiding 쓰면 뭐하냐고. 얘네 아프지가 않는데 얘네한테 원래도 데미지 안 들어와요. 잠깐만, 이거 hiding 썼는데 왜 몬스터가 보냐? 원래 한번 인식한 법은 끝까지 보고. 얘네는 안 보네 심지어. 이게 의미가 없어 중립한테는. 그래서 일단은 중립 전투 하시는 다크엘프 여러분들한테는 개구데기 스킬이다. 별로 좋지 않다. 근데 이거 내가 장담하겠습니다. 잘 보세요. 섀도우 대시 영웅 스킬 2 이상 나올 줄 알았습니까? 몰랐죠. 자, 섀도우 대시 데스티니가 나왔죠. 아머 나오고 아머 데스티니 나올 줄 알았습니까? 몰랐죠. 나왔습니다. Uncanny Dodge Destiny, Burning Spirit Destiny, 그 다음 요번에 Shadow Armor Destiny 이런 것까지 전부 다 나오고 있다고. 그 말은 무슨 말이냐? 지금 약간 Shadow Hiding이 별로잖아. 이거 분명히 데스티니라는 수식어 넣어가지고 전설 스킬로 스킬 강화해서 더 좋게 나올 거예요. 기다리세요. 왜? 기사 전설 스킬 몇 개야? 8개. 다크엘프 전설 스킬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7개! 한 개 남았어. 그 한 칸 전설 스킬은 아마 hiding 데스티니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말씀드린 와중에 마나 다 단 거 보이십니까?
버프 유지 시간 동안 초당 max MP 원래 2% 소모였는데 1%로 바꿔줬는데도 금방 달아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 모르겠다. 나는 솔직히 이거 안 쓸 것 같아. 그냥 여기 칸에다가 넣어놓기만 하고 별로 쓸 일은 없을 것 같다. 이건 근데 솔직히 NC 여러분들 타겟팅 해제는 넣어줬어야 돼요. 이거 안 넣어줘가지고 얘 애매함. 안 쓰게 될 것 같아. MP 완전 앵꼬 나갖고 잣됐네요. <clears throat> 어쨌든 뭐 여기까지 바라보고 앞으로도 도건 유튜브 많이 기대해주시고 스펙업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많은 추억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